저는 지금 압구정 갤러리아 라운지에 와 있습니다. 갤러리아에서 여기 보시면은 한남에 메종 갤러리아를 오픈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3월 27일 날 오픈을 하고 정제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공간에서 새로운 티 문화의 경험, VIP들만을 위한 라이프 스타일 이런 걸 한다고 하는데 나중에 여기 가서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한남대교를 지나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궁금하네요. 어떤 곳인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갤러리아 라운지 갔을 때 여긴가 보다. 네, 되게 갤러리아에서 요 광교 갤러리아도 그렇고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새. 발렛을 해주시나? 저는 이제 발렛을 맡겼고요. 주차를 하시면 이렇게 발렛 카드를 따로 줍니다. 여기에 뭐가 입점되어 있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또 안내가 되어 있는데 보니까 핫한 식당이나 카페들이 잔뜩 들어가 있네요. 백미당, 블루보틀, 오복수산도 있고 라퀴진, 네, 기대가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블루보틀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리스닝 룸, 이렇게 레코드 바 같은 게 있고요. 여전히 굉장히 핫한 블루보틀. 사람이 많아요. 직원도 많고. 블루보틀 커피가 굉장히 궁금하긴 하지만 우선 라운지에 가서 먼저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라운지를 찾아서 들어왔는데 메뉴를 보니까 이제 tea가 뭐 주력 상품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tea가 메인인가 봐요. 그래서 tea를 주문을 했고, 보면 여기 이렇게 Tea is our way of life라고 tea의 전문이라 뭐 이런 샬라샬라 써져 있네요. 저는 150번을 주문을 했는데 신선한 과일과 flower 가득한 가든 속에서 마시는 듯한 sweet하고 향기로운 백차라고 하네요. 일단 압구정 갤러리아 라운지보다는 확실히 뭔가 밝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이제 tea가 도착을 했는데 이 빵이 뭐지?
마들렌,
네, 마들렌이랑 같이 도착을 했습니다. 멜로엘로님이 주문한 건 뭐죠?
자몽 주스.
자몽 주스. 보니까 대전에 이미 이 메종 갤러리아가 있었나봐요. 아, 여기가 서재를 컨셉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화분에 이렇게 나무나 뭐 꽃 심는 게 분재인가봐요, 여러분. 멜로엘로님은 요거를 신청한다고 합니다. 이제 다양한 분재들이 있는데 이런 걸 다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작은 화분이 60만원. 이런 액세서리도 다 판매를 하는 거고요. 메종 갤러리아 공간의 가구, 조명, 소품은 구매 가능한 상품이라고 하네요. 와, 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 분재가 150만원입니다. 이제 배가 고파서 주문한 스테이크 덮밥인데요. 아, 이게 메뉴가 뭐였더라? <clears throat> 프리미엄 스테키동. 네. 지금 베스트 1등이라고 합니다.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부위인진 모르겠지만 소고기가 굉장히 푸짐하게 있고, 국, 물, 깍두기, 피클. 블루보틀 처음 와봤어요. 요 라떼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6,100원. 그래서 지난번에 저기 여기 있는 캔을 마셔본 적이 있는데 SSG 마켓에서 캔을 따로 팔더라고요. 근데 너무 별로였어.
저희가 라떼도 원두가 두 가지 선택 가능하세요.
네.
블렌드는 좀 더 묵직하고 고소하고요.
네.
싱글 오리진은 좀 더 부드럽고 산미를 즐길 수 있는 라떼.
저는 부드러운 남자니까 싱글 오리진.
싱글 오리진.
<laughs> 왜 웃으세요? 진짜. 멜로엘렌님이 주문하신 뭐라고 이름이?
놀라플루트.
놀라 플루쭈. 맛있어요?
네.
저는 라떼. 나는 그냥 커피빈이 짱인 것 같아. <laughs>
아, 네.
그냥 뭔가 커피빈 첫 경험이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서 그걸 못 잊겠어.